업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최초 공개.
다음 주에 보세요. 한 번만 우리 아빠 옆에 앉아줘.
청소해도 끝이 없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이루다. 응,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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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줘야지. 여기는 컴퓨터 방이자 옷방인데요. 오늘은 무슨 옷을 입어볼까요? 검정 옷이 90% 이상인데 다 똑같은 검정 옷 같지만 차이가 있답니다. 8시야. 이제 9시니까 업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제 자리랍니다. 생각보다 깔끔하지 않나요? 아침에 먹으려고 산 거고, 이렇게 서류들, 전화기, 이건 뭐야? 컴퓨터. 밖에 이렇게 보인답니다. 업무를 시작해 볼까요? 간혹 제가 무슨 일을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오늘 최초 공개해 보겠습니다. 저는 강아지 건강에 도움을 주는 건강한 펫 푸드를 만드는 회사에 다니고 있고요. 주로 저희 제품들을 알리는 홍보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대표적인 강아지 덴탈검, 덴티페어리가 있고요. 혹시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강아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댓글이 어느 정도 있다면 제가 대표님을 설득해서 저희 제품을 선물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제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빠!
루리!
아빠!
<laughs> 루리 뭐 하고 있었어요?
아빠!
어디가?
우리 그냥 이거 밥 먹고 있었어요. 할머니 무장 같이.
할머니랑 같이 만들었어? <laughs> 아, 왜 이렇게 신났어? 이루다.
누리는 아빠가 좋아.
아빠도 루리가 좋아. 제일 좋아. 세상에서 제일 좋아. <laughs> 우리 할머니 안녕히 가세요 해야지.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그래야지.
아.
안녕히 계세요. 가세요.
네, 알았어요. 내일 볼게요.
네, 다음 주에 보세요.
네.
<laughs> 누나가 안 놀아줬어?
동생 하나 우리 장어가 엄청 많은데
여기 루리 장난감 엄청 많지? 동생 가지고 놀으라 그럴까?
이거 친구들 놀이 조금 줘야겠다.
친구들 줘야겠어? 아이고 착해라.
친구들 조금 줘야겠다.
친구들 오라고 해서 같이 놀까?
응.
알았어.
아빠, 뭐의 놀이야예요? 뭐의 놀이야? 뭐의 놀이야?
루리야, 모래놀이는 엄마 오면 해도 될까?
이 뭐의 놀이?
지금 모래놀이 하면은 동생을 돌볼 사람이 없잖아.
응, 한 번만 해봐요.
모래놀이가 그렇게 하고 싶어요?
응.
알았어요. 아빠가 해줄게.
우리 맨날 맨날 이거 놀고 싶다고 했는데.
루다야, 넌 지지라서 안 돼. <laughs>
Oh my God! 뭐해? 어?
이거 봐보세요.
아, 귀여워!
<laughs>
귀여워! 우리야! 오늘 어린이집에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았어? 누구랑 놀았어, 오늘은?
이거 친구들도 많이 하죠.
친구들도 많이 왔어?
응.
기분 좋았어?
응. ABC도 아까 했어.
오늘 ABCD 영어 했어?
응.
제니 선생님 왔어?
응.
아, 제니 선생님 좋아요?
응.
오늘부터 닭가슴살 드신다면서요.
안녕, 반가워 친구야.
반가워, 루다야.
응, 피, 큰 거.
큰 것도 먹을 수 있어요?
응.
우와. 오늘은 제육볶음.
우리 아빠 옆에 앉아서 밥 먹을래.
어? 일로 와. 일로 와. 아빠 옆에서 먹어.
아빠가 오늘 먹여줘.
먹여줄까?
아빠가 맨날 맨날 먹여줘.
맨날 맨날.
응.
하면서 밥 먹는 클래스. 양손 수유.
제육이 1단계 눕혀야 돼요. 눕히고 2단계 토토를 줘야 돼요. 토토. 3단계 토닥토닥을 해주세요. 아야, 박았어. 일로와. 아이고, 박았어.
오, 엄청 많아.
청소해도 끝이 없어요. 요요.
요리는 요즘 14kg랍니다. 저 배 봐봐. 귀여워. 통통.
내 배도 귀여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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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잘하는데. 하나, 둘.
아빠 이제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알았어, 말 안 할게.
말해봐.
말해봐.
도너츠가 있어요. 도너츠 있어요. 도너츠 있어요.
도너츠가 너무 많은데요? 아빠 파랑색 도너츠 하나만 주세요. 파랑색이요.
불 너게 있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I love you.
아야부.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요.
엄마가 해당이도 안 좋아요.
루리는 장꾸예요.
누리는 당구 아니고 누리예요.
Dog.
그 도구.
맞아. Dog. 토끼는 영어로?
뭐야?
Rabbit, rabbit.
내비.
Rabbit.
내비는 이름이 뭐야?
Rabbit은 토끼야.